안녕하세요. 대왕부동산티비의 최동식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개포주공 육, 칠 단지 통합 재건축입니다. 개포주공 오 단지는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꼭 보시고요. 여기 개포 오, 육, 칠 단지는 개포동역과 대모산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북쪽은 양재천, 남쪽은 대모산, 그리고 오 분 거리에 대치동 학원가가 있는 초특급 재건축 단지입니다. 나중에 별도로 입지에 대해서는 올려드리겠습니다. 개포주공 육, 칠 단지는 십일월 중순에 조합 설립을 위한 창립총회를 한다고 합니다. 조합 설립을 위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재건축 추진 절차 사 단계 내용입니다. 이 계획 단계, 시행 준비 단계, 그리고 시행 단계, 완료 단계가 있는데요. 이 중에 개포주공 육, 칠 단지는 추진위원회 설립을 작년 이월에 승인을 받았고, 현재 조합 설립 인가를 위한 창립총회 준비 중입니다. 얼마 전에 육일칠 대책에서 투기과열지구 내의 재건축에서는 이 년 이상 실거주를 해야만 분양 신청을 허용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삼 단계에 있는 이 분양 신청을 말합니다. 일반 분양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 적용 시기는 도정법을 올해 십이월 말까지 개정을 하고 그 이후에 최초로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하는 사업부터 적용한다고 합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아니고 신청입니다. 개포주공 육, 칠 단지는 올 십이월 정도의 조합 설립 인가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년 이상 실거주를 안 해도 이 분양 신청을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현금 청산 대상도 되지도 않겠습니다. 통합건축 개요입니다. 현재는 육, 칠 단지가 똑같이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에 준공을 하였고, 용적률은 백사십팔 점 오 퍼센트, 건폐율 십이 퍼센트, 층수는 십오 층 이하로 구성되어 있고 두 개 단지 합하여 천구백육십 세대입니다. 이것을 재건축을 통해서 용적률은 이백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삼백 퍼센트이고요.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 이 건폐율은 약간 바뀔 수 있습니다.
층수는 삼십오 층 이하이고 세대수는 이천구백구십사 세대, 약 삼천 세대로 초대형 단지입니다. 앞으로 건축심의라든지 사업시행계획 심의를 거치면서 세대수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재건축을 통해서 용적률은 백오십일 퍼센트가 상향되고요. 세대수는 천삼십사 세대가 증가합니다. 이 중에 삼백팔십육 세대는 임대아파트입니다. 전체 이천구백구십사 세대 중에 임대아파트는 삼백팔십육 세대로 약 십삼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평형별 세대수를 보면 이 현재 상태입니다. 이십삼 평형, 이십오 평형, 삼십일 평형, 삼십사 평형으로 네 가지로 되어 있고요. 비율은 이십삼 평형과 이십오 평형이 약 사십 퍼센트, 삼십일 평형과 삼십사 평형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지분은 이십삼 평형이 십삼 점 삼 평, 이십오 평형이 십오 점 일 평, 삼십일 평형이 십팔 점 삼 평, 삼십사 평형이 이십 점 팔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오 층 아파트로 되어 있는 단지 중에서는 용적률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지분이 매우 큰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사업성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재건축 이후의 평형별 세대수를 한번 보면요. 이 내용은 정비계획 내용입니다. 정비계획상 이렇게 계획을 짰는데요. 앞으로 건축계획 그리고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 계획까지 가면서 이 세대수에 대한 내용은 여러 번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태로만 그래도 분석을 해보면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이 사백오십 세대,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팔백십 세대, 백일 제곱미터 삼십구 평형 사백이십 세대, 백십이 제곱미터 이백팔십 세대로 되어 있고요. 삼십사 평형 이하가 칠십육 점 육 퍼센트, 팔십사 제곱미터 초과 중대형이 전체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칠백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대형 비율은 바로 옆에 있는 오 단지에 비해서는 약간 낮고 남쪽에 있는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나 디에이치 아너힐즈보다는 약간 높습니다. 이 배치도는 정비계획상의 배치도 내용입니다. 앞으로 건축계획과 사업시행계획을 짜면서 이 배치도는 많이 바뀔 겁니다. 지금 상태로만 분석을 해보면 가운데 부분에 중대형이 위치하고 있고 이 사이드 부분으로는 중소형 평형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개포 지구단위 계획에 나와 있는 것을 토대로 정비계획을 짠 겁니다. 추정분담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추정분담금은 비례율을 알아야 합니다. 종전자산 평가를 하고 종후자산 평가도 하고 그리고 총사업비를 계산해내서 이것을 토대로 종전자산 평가 총액분의 종후자산 평가 총액에서 총사업비를 빼고 거기에 백을 곱하면 비례율이 나옵니다. 이 비례율에 종전자산 평가액의 비례율을 곱하면 그게 바로 조합원 권리가액이 됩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에서 이 권리가액을 빼면 조합원 부담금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이 바로 지금 설명드릴 추정분담금입니다. 비례율이라는 것은 좀 더 쉽게 설명해드리면 기존의 출자 자산에 대비해서 이 개발이익을 수식화한 비율입니다. 한마디로 이 개발이익을 형평성 있게 조합원에게 배분하는 비율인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 비례율은 종전자산평가 총액분의 종후자산평가 총액에서, 그러니까 총수입이죠. 이게 바로 총수입에서 총사업비를 뺀 이 부분으로 나눠서 백을 곱한 겁니다. 이게 비례율인 거죠. 그래서 이 비례율은 백 퍼센트가 넘을 수도 있고 백 퍼센트 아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 종전자산 평가액을 비례율로 곱하면 그게 권리가액이 나오고, 그래서 권리가액은 이 비례율이 가장 중요한 거죠. 종전자산 평가액이 높다 하더라도 비례율이 낮으면 권리가액이 낮고, 종전자산 평가액에 높은 비례율이 나왔, 나왔다고 하면 권리가액은 높게 나옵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를 얼마로 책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권리가액을 뺀 나머지 부분이 조합원 부담금이 되는데요. 조합원 분양가를 높게 책정하면 조합원 부담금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조합원 분양가를 낮게 책정하면 조합원 부담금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정분담금은 종전자산평가액, 그리고 비례율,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 이 모두에 의해서 추정분담금에 영향을 미칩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관심이 떨어집니다. 추정분담금이라고 하는 이 결과만 보고 부담해야 될 돈이 많다 적다, 사업성이 좋다 나쁘다 라고 평가만 하는데요. 그러기 이전에 앞서 말씀드린 종전자산 평가액이라든지 비례율이라든지 조합원 분양가, 이 모두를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추진위원회에서 발표한 종전자산 권리가액입니다. 이 권리가액은 종전자산 평가액에 비례율을 곱한 거라고 그랬죠. 추진위에서 계산한 이 비례율은 구십삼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육 단지의 이십삼 평형 소유자는 권리가액이 십삼억 삼천사백칠십육만 원이고 이십오 평형 소유자는 십사억 삼천칠백사십삼만 원, 삼십일 평형 소유자는 십육억 사천이백칠십팔만 원, 삼십사 평형 소유자는 십팔억 백사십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칠 단지 소유자들은 각각 이렇게 되고요. 육 단지와 칠 단지를 비교해 보면 칠 단지 소유자들이 권리가액이 구백삼십삼만 원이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말씀드린 육 단지와 칠 단지의 권리가액 그리고 권리가액 차이, 이걸 안 상태에서 앞으로 신축 평형별로 추정 분담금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인데요. 이 표를 보는 방법은 신축 이십오 평형을 이십삼 평형 소유자가, 그러니까 육 단지 이십삼 평형, 칠 단지 이십삼 평형 소유자가 분양받았을 때 내야 될 추정 분담금입니다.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마이너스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은 환급받는다 이 얘기입니다. 이십오 평형 소유자가 이십오 평형 신축을 받으면 육 단지는 환급 일억 오천삼백육만 원, 칠 단지 소유자는 환급 일억 육천이백삼십구만 원이라는 이런 내용이고요. 삼십사 평형을 분양받는다고 가정해보면 삼십사 평형 현재 소유자가 육 단지는 이억 사천이백삼십오만 원 환급, 칠 단지 삼십사 평형 소유자는 이억 오천백육십팔만 원을 환급받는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삼십구 평형을 분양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삼십일 평형 소유자가 내야 될 추정 분담금은 육 단지는 육천삼백십육만 원, 칠 단지는 오천삼백팔십삼만 원이 되고요.
사십삼 평형을 분양받는다고 가정했, 가정해보면 육 단지 삼십일 평형 소유자는 일억 칠천오백오십오만 원을 내야 되고 칠 단지 삼십일 평형 소유자는 일억 육천육백이십이만 원을 부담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어떠십니까? 지금 말씀드린 이 추정 분담금 내용으로 보면 상당히 사업성이 좋게 보이죠. 하지만 앞으로 건축계획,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까지 가면서 이 추정분담금은 여러 번, 여러 번 변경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사업시행 인가 후에 분양 신청을 할 예정인데요. 미리 한번 평형별로 예상 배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순수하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기존에 저층 재건축을 했던 개포주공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그리고 시영단지까지 약 만 삼천 세대에 분양 신청을 했던 결과가 그 빅데이터가 제 머릿속에 있거든요. 이것을 토대로 예상 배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먼저 이십오 평형은 전평형 무난하게 이십오 평형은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평형을 분양 신청했을 경우에는 현재 이십삼 평형 소유자는 일부 권리가액이 낮은 조합원들은 약간 어렵겠고요. 이십오 평형 이상 소유자들은 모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백일 제곱미터 삼십구 평형은 아마도 경쟁률이 가장 치열할 것 같은데요. 이십삼 평형과 이십오 평형 소유자들은 어려울 것 같고 삼십일 평형 소유자에서도 중간층 정도 권리가액이 약간 높은 분들과 삼십사 평형 소유자들은 모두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십이 제곱미터와 추가로 백삼십이 제곱미터가 분명히 조합원 분양이 있을 텐데요. 이 백십이 제곱미터나 백삼십이 제곱미터, 이 중에 백십이 제곱미터는 삼십일 평형과 삼십사 평형 소유자 신청자들은 모두 가능할 것 같고요. 백삼십이 제곱미터를 분양한다면 삼십사 평형 소유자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조합 설립인가는 공법상의 사단법인입니다. 그리고 명칭은 정비사업조합이죠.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는 동의 요건이 있습니다. 각 동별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여기서 말하는 이 각 동은 뭐 육백일 동, 육백이 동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가, 상가는 복리시설 전체를 하나의 동으로 보기 때문에 상가 전체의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이 얘기고요. 그리고 플러스 and 조건입니다. 전체 구분 소유자의 사분의 삼 이상, 그리고 토지 면적의 사분의 삼 이상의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있어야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인가권자는 시군 구청장입니다. 현재 육, 칠 단지는 상가와 합의 중에 있습니다. 곧 합의가 타결되겠죠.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 동의서도 열심히 징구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매도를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어? 매도를 못한다고? 언제까지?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겠죠. 어, 이거 매도해서 내년에 애들 결혼시켜야 하는데 잘못 사면 현금 청산된다고? 이게 매수자 입장입니다. 조합원 지위 양도가 되지 않는 물건을 매수하게 되면 조합원 지위 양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이 또 기다리고 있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하고 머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조합설립 인가 이후부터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거나 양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일부 예외 규정 열 가지 정도에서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고 양수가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재건축 투자를 하지 않고 기다리느냐? 아닙니다. 재건축 투자는 시간에 대한 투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는 아무런 결과도 없겠죠. 검색창에 개포 재건축 대왕이라고 치시면 블로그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